한 주간 국내 모터스포츠를 리뷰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은요, 바로 국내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을 이렇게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총 세 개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 바로 어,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배, 바로 KIC 카트 챔피언십 개막전 이야기입니다. 어, 개막전에서요, 지난 이십삼 일 어, 전남 영암 코리아 인터내셔널 서킷에서 열린 어, 챔피언십에서 최고 백이랑 로탁스 시니어 클래스에서 강승현 선수가 어, 시즌, 어, 시즌 개막전 우승을 차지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강승현 선수는요, 인디고 주니어 프로그램에 발탁된 예비 드라이버로 예선 타임 트라이, 트라이얼에서 폴포지션 시작으로 히트레이스와 프리 파이널, 파이널의 모든 레이스를 일 위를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이 위는 강진, 삼 위는 홍중범 이 시상대에 나란히 올랐고요. 다음에 헤비 클래스에서는 김태은 선수, 주니어 클래스는 이규호 선수, 미니 클래스는 김은호 선수, 노비스 클래스는 김종효 선수, 젠틀맨 클래스에서는 박영근 선수, 마지막으로 마이크로 클래스는 이민재 선수가 각각 우승을 거뒀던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 다음 이야기 바로 어, 슈퍼레이스 이야기입니다. 어, 슈퍼레이스 이 라운드 일정이 어, 좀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라운드만 빼서 시즌 최종전으로 옮겨 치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슈퍼레이스 조직위원회가요, 코로나 장기화로 인해 경기 일정을 뒤로 미루더라도 안전과 건강에 위협이 될 수 있는 상황을 간과하고 지나칠 수 없다는 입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 이번 달에 어, 코리아 인터내셔널 서킷에서 열릴 예정이었는데요. 요 경기 일정을 조정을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케이아이씨 경기를 십일월 이십일일로 변경돼서 시즌 최종전을 치르게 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 라운드 일정을 뒤로 미루면서 어, 칠월에 사실 인제 스피디움에서 나이트 레이스를 열릴 예정이었던 삼 라운드 일정을 시즌 이 라운드로 치르게 됐다고 합니다. 어, 원래 당초에는요, 어, 십일월 육일과 칠일에 에버랜드 스피드웨이에서 사실 더블 라운드로, 어, 진행이 되지만요, 육, 칠 라운드로 이렇게 하고요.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이제 뭐 경기 사실 지난 십육일 날, 어, 저번 달 십육일 날 새 시즌을 뭐 시작을 했지만 그래도 코로나십구는 물론 코로나십구가 조금 잠잠해지지 않는 상태죠. 그래서 매일 발표되어 있는, 되고 있는 확진자 발생 건수가 줄지 않단, 않고 있다는 의미뿐만 아니라 대회에 참가하는 팀 구성원들과 그 주변까지 어, 아무래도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라운드는 오늘 칠월 십일 인제스피디움에서 이 라운드 레이스로 진행을 한다는 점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드라이버들을 포함해서 뭐 팀 메카닉 또까지 하면 그래도 뭐 오피셜 분들까지 하면 대, 제가 알기로도 보통 지금 한 백 분 정도 네 하시는데, 사실 그 백 분 중에 한 분이라도 만약에 걸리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직위원회에서 이렇게 뒤로 미뤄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또 십일월 되면 그때는 조금 뭐 관람객들이 나오, 들어오지 않을, 입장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지금도 이제 오늘부터 이제 백신 접종자를 한해서, 어, 조금 완화된, 어, 규제를 지금 풀기, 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는 좀 지켜봐야 할 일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마지막 이야기. 어, 이것도 슈퍼레이스 이야기인데요. 슈퍼레이스와 바로 메르세데스 벤츠 코리아가 공식 딜러인 바로 한성자동차와 스폰서를 협약을 맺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레이스 현장에 광고를 게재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어, 생중계를 통해 노출되는 가상 광고 등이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한성자동차는 지금 이 최대 규모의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고객을 대상으로 한 클럽이 에이엠지 플레이그라운드를 현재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클럽의 ambassador를, 어, 슈퍼레이스 슈퍼 육천 클래스 출전하고 있는 바로 노동기 선수가 지금 맡고 있어 모터스포츠와 인연도 맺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성자동차는 이번 협약을 기반으로 에이엠지 플레이그라운드 멤버들을 슈퍼레이스 챔피언십 현장에 초청하는 등 모터스포츠의 즐거움을 알리는데 힘을 보탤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로써 오토트랜드가 준비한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는 현재 네이버와 티스토리, 팟빵, 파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을 하고 있고요.
어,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 자동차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류 추가, 이후 추가해 주시면 감사했고요. 티스토리는 구독, 팟빵과 팟캐스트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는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해외 자동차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